오늘 드디어 멜버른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는 오늘 퍼핑빌리 투어가 있기 때문에 시내로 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 엄청 맛있는 카페가 있대요. Nuts About Coffee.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시더군요. 그냥 들어가서 직원한테 "Sorry, I don't really drink coffee, but a lot of people recommended this place, so can you recommend any coffee so that I can try?" 그랬더니 "Okay, maybe you can go for latte, small latte" 이러길래 "Okay." 그러고 라떼를 시켰습니다. 이제 멜번 센트럴 스테이션에서 내려서 투어 집결지로 가고 있습니다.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지금 베이지색 건물 보이고 할 수 있는 길들이 있습니다. 근데 bushwalking 저희는 한 20분짜리 코스 제가 짧게
사실 여기는 bushwalking보다는 그냥 walking track인 것 같습니다. 길이 잘 깔려져 있어서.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카메라 주세요. 네. 네. 저 안에 들어가세요.
여기가 1890년대에 Free Settler 여기 와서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와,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 숲속 냄새가 처음 맡아보는 상쾌함이야, 진짜. 너무 좋아.
그렇습니다. 정말 축복받은 나라입니다.
티켓 받았습니다. 퍼핑빌리 Railway.
Can you say hello? Thank you.
Professional.
Yeah.
All right, I'm about to lock the doors. Myself or one of the other conductors when we get.
Yeah.
누나 가자 이러면 뭐라고? <laughs> 안 들려. 아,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 그거 같다. 우기명 같다.
약간.
여기다!
멘지스 크릭 잘 도착했습니다.
네, small long black 6불 50은 너무 비싸죠. 예, 그래서 저는 이 집에 그 치킨 토스트 맛있고요. Ice long black 뭐 그 다음에 일반 산미 없는 커피를 가시려면 여기를 가시고요. 네, 다 설명드렸습니다. 네, 다 설명드렸고요. 네, 12시 20분에 저희 정확히.
여기는 사사프라스 마을입니다. 저는 지금 bushwalking을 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별로 없지만 가는 데까지만 가보고, 그리고 저쪽 조금 들어가면은 사사프라스 강이 있거든요. 이 트랙이 거기까지 갈 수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지만 여튼 한 10분에서 20분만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프라스 마을입니다. 뭐 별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shop들 조금 있고, 그리고 저쪽이 제가 갔던 그 bushwalking, 그리고 여기는 public toilet 이렇게 있습니다. 퀸 빅토리아 마켓 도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에 그냥 뭐 많이 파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저는 살 거 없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이동. 내셔널 갤러리 오브 빅토리아. 멜버른 사람들 다 여기 모인 것 같아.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 그리고 참고로 NGV에서는 락커가 있습니다. Cloakroom이 있어서 가방을 다 무료로 맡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맡겨놓고 이따가 그냥 나가서 Botanic Garden이랑 이렇게 좀 둘러보고 그 다음에 공항 가기 전에 와서 짐 챙기고 그리고 갈 것 같습니다. 저는 무료 전시만 보고 이제 퀸 빅토리아 가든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도 너무 예뻐요. 그냥 저렇게 chill하게 앉아서 얘기 나누고 시간 보내는 저 여유가 진짜 부러운 것 같아요. 제 주변에 계신 분들, 그리고 이걸 보시는 당신, 여유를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호주 온 이후로 아마 뭐 많이 얘기했던 것 같기는 한데 호주 오기 전까지는 진짜 진짜 바쁘게 살았거든요.
뭐 학교 일도 북경대야 뭐 진짜 워낙 빡셌고, 그리고 제가 또 대외 활동도 <laughs> 엄청 열심히 해서 그것도 뭐 만만치 않게 힘들었고, 그리고 돈도 많이 벌었어요. 과외를 진짜 몇십 개씩 하면서 누적 학생 수가 17명, 18명 되거든요. 제가 가르친 학생만. 그러니까 되게 열심히 살았는데, 물론 그게 뭐 나쁘다 이건 아니고, 근데 딱 좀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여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호주 와서는 대외 활동도 안 하고 있고, 공부도 안 하고 있고, <laughs> 일도 안 하고 있고, 뭐 과외는 간간히 하지만 이렇게 새소리 들으면서 풀밭에 누우면서 쉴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정말 많이 생겨요. 제 인생에 있어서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죠? 저는 이제 Shrine of Memorial이었나? 그 전쟁 기념관이 있어요. 어떤 전쟁인지는 가서 좀 자세히 볼 생각이지만, 여튼 그쪽으로 갔다가 그쪽에 있는 Botanic Garden 보고, 그리고 나서 다시 아트 갤러리로 돌아와서 짐 찾고, 그리고 서던 크로스 역으로 가볼 생각입니다. 저기 보이시는 건물이 본 건물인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기념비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는 1914년도 1차 세계대전 관련인 것 같습니다.
Hoped to achieve a decisive defeat of the French
저는 지금 Sanctuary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제일 높은 데서 한 컷. 눈이 너무 부시다. 여기부터가 이제 한국전쟁입니다. 여기 보면 가평도 나오죠.
로얄 보타닉 가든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나오는 것 같아요. 와, 여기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제 캐리어 찾고 스카이버스가 6시 40분 버스라 한 지금 1시간 반 정도 남아있는데 저녁을 먹을 거거든요. 근데 어디서 뭘 먹을지는 아직 안 정했어요. 그냥 가다가 맛있어 보이는 데 있으면 들어가서 또 멜버른에서 마지막 끼니까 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사우스뱅크 이쪽 왔는데 여기는 뭐 파스타가 30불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는 도저히 못 먹을 것 같고 그냥 저쪽 서던크로스 역 근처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Clap. Everybody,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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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5, 4, 3, 2, 1. Keep it going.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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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3, 2, 1. One last trick, man. I bring the fire all the way down, all the way up my body. Watch this. And I'm alive! Am I on fire?
제가 오늘 저녁으로 먹을 곳은 돈돈입니다. Sexy food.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제 아발론 공항으로 출발하려고 서던크로스 역에 다시 왔습니다. 아, 이 weed 냄새. 이쪽만 오면은 진짜 대마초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여튼 저희 이제 잘 내려서 숙사 도착 3분 전이에요. 아니, 제가 찍은 영상들을 좀 보면서 왔는데 은근 재밌는데요? 알차게 놀았어. 알차게 놀고 알차게 영상도 찍고. 아마 이거를 보시는 여러분은 제 멜버른 여행 영상들을 다 보셨겠죠? 보셨겠죠? 다 보셨길 희망하며 저는 빨리 들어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교회 가야 되거든요. 그럼 아디다스.